아, 여기는 나곡 해수욕장입니다. 앞전에는 저쪽 쪽에 가서 저 점심을 먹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여기서 이제 점심을 먹, 먹을 겁니다. 어, 점심 먹는 곳에 어, 풍경을 보겠습니다. 어, 이쪽에도 해변입니다. 어, 여기서 점심을 먹겠습니다. 어, 먹을 게 많긴 많은데, 어, 제가 될 수 있으면은 뭐 편의점이나 하나로마트 걸 먹어야 되는데 앞으로는 그렇게 할 예정인데, 일단은 뭐 지금 사다 놓은 게 많, 뭐 갖고 있는 게 많아 갖고 먹어 치워야 돼요. 된장국에다가 아마 사리곰탕을 하고 저 오뎅 남은 거 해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된장라면에는 그 된장하고 거기에는 고추하고 마늘이 들어가 있거든요. 거기다 배추 넣고 그 다음에 다시다를 조금 넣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묵, 어묵하고 어, 라면 사리 하나. 와, 이러면 훌륭한 점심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먹을 거 엄청 많아요. 많은데 이미 사다 놓은 거라 이거부터 먼저 먹어야 되겠습니다. 밑에는 저 물병을, 물병 올려놓고, 이게 갑자기 바람이 불기 때문에 어, 바닷가에서 이런 거 할 때는 바람 조심해야 됩니다. 절대 자리 뜨면 안 됩니다. 그리고 딱 바닷가에서 이렇게 배낭을 이래 놓고 이래 바람을 완전 막아 가지고 어, 이렇게 밥에 먹으니까 대박입니다. <laughs> 바람이 그래도 오늘 많이 안 불어요. 바람 불면 못 해먹죠. 자, 안에 한번 볼게요. 지금 금방 끓여 가지고 라면을 넣고 그, 요, 요, 어묵 넣었습니다. 어, 바다에서 이렇게 뭘 끓인다는 게 대단한 기술입니다. <laughs> 자, 경치 보십시오. 대박입니다. 점심 먹겠습니다. 된장라면입니다. 지금 한 칠 도, 날씨가 추우니까 이 따뜻한 국물 이런 게 좋습니다. 전망입니다. 후식으로는 하나로 마트에서 산 그 콩빵하고 어, 그 다음에 콩가루를 탄 그 콩물하고 같이 먹겠습니다. 울진 은어다리입니다. 울진 은어다리 인증센터입니다. 인증센터 주변을 보겠습니다. 어, 아마 저쪽에 가서 저쪽 방향으로 가서 잘 것 같습니다. 어, 이쪽에 뭐 무대 같은 게 하나 있는데 거기는 또 공연장이라 그래 가지고 또 금지 표시되어 있어 갖고 다른 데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울진입니다. 지금 네 시 오십 분입니다. 어, 여기가 지금 뭐 이제 텐트 칠 시간이 다 돼 가지고요. 어, 저쪽에가 저 은어다리, 은어다리고, 그 여기가 그 저 앞전에 어, 제가 잤던 곳인데요. 옛날에 잤던데, 저 그리고 저 옆으로는 저, 저 옆에 저쪽에는 뭐 캠핑장인 것 같더라고요. 저 몇 대 있습니다. 몇 대 있고, 아, 여기가 뭐 제일 조용하고 무난할 것 같아요. 그냥 앞전에 자던 자리 여기 또 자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닷가라 가지고 줄을 단단히 치고 하겠습니다. 지금 한 십, 다시 오십 분이니까 일, 이십 분 텐트 치면 바로 어두워집니다. 빨리 치도록 하겠습니다. 끝을 다 쳤습니다. 끝을 어떻게 묶었냐면, 어, 여기 모퉁이에다가, 사각 모퉁이에다가 이렇게 묶고, 밑을, 밑에 네 개를 이렇게 똑같이 묶고, 위에 네 개를 끈을 내려서 여기서 짧은 끈을 이렇게 다 맸습니다. 네 군데 다 똑같이 이렇게 맸습니다. 어, 저 벌써 저 어느 다리에 불이 들어오는데, 아, 여기 카메라는 잘 안 보이네. 어, 하여튼 저 어느 다리에 벌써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바다입니다. 원래 텐트를 바다가 잘 멀려서 보이지도 않는데 엄청 멀리 있어요. 근데 바다 보고 치려다가 가만 보니까 생각을 잘못한 거야. 저 어느 다리를 보고 쳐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텐트를 어느 다리 보고 저 치다 보니까 좀 시간이 걸려버렸어요. 아, 씨, 쳤다가 다시 완전 방향을 틀었습니다. 어, 어느 다리 방향으로 쳤습니다. 텐트는 이렇게 쳐놓고, 그 다음에 조명은 이렇게 바깥으로 향하게 하고, 그리고 저쪽에가 어느 다리입니다. 어느 다리. 어, 어, 불이 뻘겋게 되어 있는 게 어느 다리고요. 어느 다리를 보면서 여기서 어, 지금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어, 씨, 계란을 신경 안 썼더니 얼마나 짐을 거치게 달았으면 <laughs> 계란이 다섯 개 중에 세 개가 박살났어요. 아, 그래서 저녁 메뉴는 어, 신라면입니다. 신라면에다가 박살난 거 저거 다 집어넣어야 될 겁니다. 어, 라면 끓이는 풍경입니다. 와, 뭐 끝내줍니다. 참, 이거 뭐 예술인데 예술. <laughs> 딱 보면 저 어느 다리. 아, 저건 되게 이쁘게 나오는데 카메라는 잘 안 나오네, 어느 다리가. 아, 저게 어느 다리 보면서 어, 라면 먹겠습니다. 후식은 대형 닭다리입니다. 닭다리는 어제 저 지에스에서 샀네, 지에스. 라면 먹고 닭다리 먹고 그 다음에는 뜨거운 물에 어, 낮에 산 그 하나로마트에서 산 콩빵도 먹습니다. 아침은 게, 계란 두 개를 넣은 라면입니다. 어, 여기는 저 울진 은어다리 바로, 바로 옆입니다. 어, 십일월 삼십일이고 지금 삼 도입니다. 울진입니다. 밖은 뭐 추운 관계로 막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면을 끓이거나 뭐 이렇게 뜨거운 물을 끓일 때는 코필 밑에다가 저 어제 빨았던 양말을 놔놓으면 양말이 잘 마릅니다. 그리고 저 핫팩도 양발에 너무 잘 말라요. 그 쓰다 남은 핫팩은 다른 양발 안에다 넣고 어, 그래도 잘 마릅니다. 자, 후식입니다. 빵입니다. 빵하고 우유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삼십일 어, 여덟 시 반입니다. 저 앞에가 울진 은어다리입니다. 이렇게 은어다리 이쪽으로 해, 이쪽 그 바닷가로 해가지고 어, 저쪽이 은어다리고 그 낚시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아요. 저 무슨 낚시인지 모르겠는데 해변에서 낚시를 합니다. 아, 저는 이제 열 시 반이 다 됐을 거예요. 출발 준비하겠습니다. 아, 열 시 이십 분에 출발합니다. 어, 다음은 망향휴게소 인증센터입니다. 아, 여기서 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울진 그 은어다리 어디 텐트 치는 데서 한 칠백 미터 오면 왕피천이라고 있는데 여기 아주 넓은 공간이 있어요. 이런데 테, 어, 테크 바닥이 있고, 여튼 여 근처에 텐트 칠 자리가 많, 많습니다. 울진 은어다리 거기서 안 치도 조금 한 여러 나오면 어, 텐트 칠 곳이 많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왕피천 한, 한 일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그 왕피천 위로 보면 이렇게 저 수도 시설이 되어 있고 밑에가 마루바닥으로 되어 있는 데가 몇 군데 있어요. 면적도 아주 넓습니다. 어, 울진 은어다리 있는 데서 지금 저 와가지고 왕피천 이거 다리를 건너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왕피천 다리를 건너가지고 어, 다시 저 바닷가 쪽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왼쪽으로 쭉 올라가야 돼요. 어제 저 잔대가 좋아요. 저 바람이 좀 많이 이거 뭐 불까 싶어서 좀 그 걱정은 했는데 바람도 안 불고 어제 그래서 잘 잤고요. 그 바람이 뭐 걱정되거나 조금 거기가 뭐 외지다 싶어 갖고 좀 신경 쓰이는 사람들은 바로 왼쪽 옆에도 지금 요 그런 데가 있는데 가서 왕피천 거기서 주, 저 자도 됩니다. 예. 왕피천 거기도 화장실이 많아요. 어제 거기는 이제 그 일 인용 한 사람이 자기는 좋았는데, 좋았고, 이 왕피천 옆에 있는 데는 뭐 몇 명씩 자도 되고, 지금 제가 그 자전거로 가고 있는데 이런 데도 다 나무 바닥이에요. 어, 지금 여기도 그렇고, 어, 이런 데는 누가 뭐라 하지도 않는 지역이에요. 지금 저, 지금 제가 지금 자전거 타고 있는데 왼쪽, 왼쪽에가 온 데인데 이게 이제 디귿자처럼 완전 꺾여 가지고 다시 어, 저쪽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예, 이와 같이 이런 데는 저 마룻바닥이, 나무바닥이 길어 가지고 어, 이런 데서는 뭐 텐트 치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어, 진짜 좋네. 자, 뭐 잠잘 자리가 어제 거기 아니더라도 뭐 여기까지 나와서 치면 이런 데는 전혀 뭐 무섭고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앞에 전망도 좋기 때문에 제가 지금 계속 비춰드립니다. 울진 은어다리 근처 와서는 잠잘 자리 걱정하지 마시라 이겁니다. 저쪽에가 울진 은어다리 아주 저기 하여튼 저쪽이고, 여보시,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여기는 아까 저 고가하고도 아주 멀어져, 멀어져 있기 때문에 어, 잠자는데 아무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인데는 사람들이 또 거의 잘 안 와요. 어, 없고. 그러니까 이제 다리 울진 그 아까 왕피천 다리 교, 다리 있잖아요. 그 건너기 전에 거기서 물을 떠 가지고 어, 여기까지만 이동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어, 지금 저 왼쪽에 저 여기는 이제 캠핑장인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헷갈려요. 근데 여기는 어쨌든 무슨 화장실 같은 게 하나 왼쪽에 있는 것 같아요. 나무로 된 거. 뭐, 뭔 화장실 같은 느낌이 있는데, 어, 화장실 맞는 것 같아요. 예, 화장실 하나 조그만한 거 있습니다. 그냥 뭐 푸세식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 여기 또 뭐 솔밭에도 있긴 많은데 여기 유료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무료 같아요. 무료. 캠핑장이라기보다도 뭐 어떤 쉬었다 가라는 건지. 하여튼 여기 왕피천 반대쪽, 여기도 왕, 여기도 왕피천이겠죠. 아, 왕피천. 예, 여기, 여기에 하여튼 캠핑하기 좋습니다. 골라 잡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동해 이제 혼자 다니기가 이틀째입니다. 어제도 거기 울진 은어다리 오는 그 과정에 보면 그 이문에서 거기까지 왔잖아요. 어제 한 사십 몇 킬로 했는데, 어, 사십 한 그 육 킬로인가? 아, 아니다, 아니다. 얼마 안 돼요. 삼십육 킬로미터밖인가, 그래, 삼십칠 킬로미터인가 밖에 안 되는데, 어, 뭐, 거기가 저, 동해가 오르락 내리락 산이 많아요. 알기보다 거의 다 뭐, 산으로 오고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laughs> 좀, 아이고, 피곤해, 피곤해. 그러니까 이제 사대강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오륙십 킬로미터 이렇게 간다고 봤을 때, 어, 동해는 뭐 한 삼, 사십 킬로미터? 뭐 그 정도 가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망양정 해수욕장입니다. 울진 망양정 해수욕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제가 그동안에 이제 며칠간 그 서, 어, 서사장님하고 같이 동행을 하다가 이제 오늘 혼자 다니는 게 이틀째인데, 지금 이제 그, 그 서사장님하고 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어, 특허담보대출 제도하고 양질의 일자리, 그걸 유튜브에서 지금 막 수차례 막 한 열대 번 이래 했는데, 유튜브를 했는데, 막 저는 그것만 나오면 막 이야기하다가 그 말이 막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이 많아가지고 목까지 쉬어버려가지고 이틀 되니까 이제 조금 그래도 좀 낫긴 나은데, 어, 그냥 앞으로 말 같은 거죠. 어이구, 막, 막 열려갖고, 막 열려갖고, 이게 막 뭐라 그러나. 음, 말해도 막 목이 가버렸어요. <laughs> 아, 진짜 말할 수 있는 것도 진짜 너무나 행복합니다. 아직까지 노래까지 할 정도의 목은 아니고, 아, 혼자 그래도 이틀 다행이, 이틀째인데, 어, 목이 좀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어제는 이 도, 삼 도 아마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 뭐, 그러고 보통 뭐 좀 그러고 뭐 오 도 뭐 이래가지고 좀 춥다고 느꼈는데, 지금은 햇빛도 좀 나고, 팔 도, 팔 도는 넘겠는데, 팔 도만 좀 넘어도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출발할 때 그 옷도 하나 벗었습니다. 그, 아, 동해 쪽으로는 그 둘이 댕겨서 그런 건 몰라도 그 잠잘 자리는 그 걱정 없- 없었거든요. 그래, 그런데 이제 어제 혼자 이제 거기서 어느, 울진 은어다리 거기, 거기서 그 잘 잤고, 근데 이제 또 이게 앞전에도 일로 지나가면서 옛날에 하고 하면 두 번은 이 길을 갔는데도 그래도 또 모를 때는 또 이게 조금 신경 쓰이는 거야. 잠잘 데가 있을까 싶어 그렇고 그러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 동해 쪽으로는 이게 그 뭐라나 민가가 많다 그래야 되나, 뭐 이게 도시가 많다 그래야 되나, 그래 돼 있어 갖고 잠잘 때는 뭐 걱정할 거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아, 결론적으로 동해에서는 어, 잠잘 자리는 걱정할 거 말고 갈 때까지 가보자. 뭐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어, 잠잘 자리는 걱정할 거 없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 겨울이기 때문에요, 잠잘 자리는 네 시부터 알아봐요. 네 시부터 빨리. 뭐 다시 조금 넘으면 그냥 해가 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네 시쯤부터 보이는 데서 어, 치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러는데 막상 자전거 타다 보면요, 빨리 못 일어나요. 아침에 일어나봤자 춥고, 그리고 아침에는 시간이 막 그 그냥 몇 시간도 그냥 가버려요. 뭐 네 시간 이런 것도 오늘도 열 시 반에 일어났나. 어제 일찍 잤거든요. 어제 아홉 시나 하여튼 열 시 안 돼서 잤는데 아침에 열 시 반에 일어났는데도 꾸무덕거리고 뭐 이렇게 뭐 하다 보니까 열 시 거의 이십 분 그 뭐 그래 돼버리는 거예요. 다 짐 차고 나오니까. 아이고, 아침에는 뭐 시간 금방 갑니다.